자, 강제처분은 법 제이십오 조 규정이죠. 자, 강제처분에 대한 의의에 대한 부분 교재 보겠습니다. 자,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소방활동을 위하여 강제적 수단에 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 조치가 명령 그리고 강제처분입니다. 자, 어떤 것을 대상으로 강제처분이 이루어지냐? 강제처분의 대상 결국 두 가지가 결국 될 겁니다. 첫째가 우리가 소방 대상물 및 자, 토지를 대상으로 해서 강제처분이 이루어집니다. 두 번째, 주차 또는 정차된 차량 및 물건에 대한 강제처분이 되겠죠. 그래서 소방대상물 토지에 대한 부분은 뭐 다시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죠. 자, 첫째가 화재가 발생한 소방대상물 및 토지가 있습니다. 화재가 지금 현재 발생한 소방대상물 및 토지에 대한 부분과, 두 번째가 화재는 지금 현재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불이 번질 우려가 있는 그런 대상물이 있겠죠. 그래서 불이 자, 번질 우려가 있는 소방대상물 및 토지, 또 하나 더 든다면 주변 소방대상물 및 토지도 있습니다. 화재가 발생하거나 불이 번질 우려가 있는 소방대상물 및 토지, 이것 외의 소방대상물 및 토지에 대한 강제처분이 있겠죠. 이걸 편의상 그냥 주변 소방대상물 및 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소방자동차, 그리고 소방활동에 방해되는 주차 또는 정차된 차량, 물건을 대상으로 강제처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